하이라이트 각이야. 녹화해야 돼. 좋았어. 잠깐만, 트런들 왜 저기서 혼자 있냐? 저 사냐? 아니구나. 이거 한타각이라 가지고 녹화 켰더니만 녹화는 개뿔, 한타는 개뿔.
녹화 꺼 그냥.
녹화 방금 막 다시 시작했어. 야, 영상첨부로 몇 개, 영상첨부 애초에 되나?
왜? 볼 이유가 없어. 야, 마이 죽겠는데?
진짜 많이 죽으면 안 돼, 많이 죽으면 안 돼. 아야, 집 갈 수 있겠지. <laughs>
저거 이응 디귿 지읒이 뭐야?
모르겠는데.
피하고?
트런들은 자꾸 혼자 가서 뒤져, 왜? 쟤 자꾸 백도 하는데.
트롤이잖아.
<coughs> 그리고 풀템도 아니네, 아직. 쟤.
아, 와드 좀이래, 와드 좀.
아.
이응 디귿 지읒이 뭔지 어떻게 알아?
이응디그치, 나 줄임말 몰라, 미안해.
그러니까 이응 디귿 지읒이 뭐야? 이래야지 그래도. 그걸 보고 어떻게 와드 좀이라고 알아? 그거.
내가 나이는 젊은데 대가리가 젊지가 않아. 세대 차이가 느껴져.
나는 원딜 좀이라는 줄 알았어.
뭐 원딜 견제해달라고?
그러니까
들어가라! 야, 솔라리도 썼는데 그. 야! 야! 이거 각이다! 각이다! 아씨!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사이온 이겼다고, 사이온 이겼다고, 이겼다고.
영웅이다!
어?
개새끼.
어?
어? 어?
그지? 얘들아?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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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저건 사회의 악이라고. 그지? 알겠지?
믿음을 <laughs> 저버리지.
알겠지? 사회 악이야. 저건. 저건 사회 악이야.
씨발.
괜히 우리가 아가리 턴 거 아니야.
야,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구나.
많이 살아나면 게임 끝나겠다.
트런들 리포, 그지? 트런들 리포. 저거 마지막 게 마이였으면 이겼는데 트런들이라 졌어.
야, 트런들 영웅.